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사실 <laughs> 맨날 줌에서 이렇게 흐르잖아요, 제가. 그런데 여기 지금 이 자리에 앉은 게 지금 2022년 8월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laughs> 아이고, 아팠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서 우경 오빠한테 오빠 저 아파서 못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사실 목요일까지는 잘 흐르고 있었어요. 너무 흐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제 밤부터 막 이제 떨리면서 그 감정의 동요가 오면서 제 안에서 또 뭐 막 어떤 말들이 막 떠오르면서 주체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더니 급기야 아침에 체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약을 이제 먹고 왔어요. 저는 아무 준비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이 자리로 이끄셔서 그냥 지금 현재 너를 얘기하라. 그거밖에는 저한테 없거든요. 3년 전에도 똑같았고 목사님 살아계실 때도 똑같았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내려오지 못한 사람 예수. 저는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사람 예수, 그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 예수가 바로 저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 안에 있는 사람이고 그게 바로 저입니다. 사실 이 말이 <laughs> 전부거든요. <laughs> 전부예요, 사실은. 제가 근도를 하면서 이제 진실이 말을 쭉 들었고 한 몇 달간은 이제 안 듣다가 요즘에 다시 듣고 있는데, 진실이가 하는 그 한 시간 몇 분 동안에 하는 말들이 진실이는 진실이의 말을 하는데 분명히 근데 그게 나의 말이라는 말이에요. 저의 말이라는 말이에요. 그게 그뿐만이 아니라 목사님이 지금까지 하셨던 그 모든 말들이 저의 말인 거예요. 이게 한 사람이 아니고서는 이게 가능하지 않거든요. <laughs> 정말 한 사람이구나. 하나님은 한 사람만 지었구나. 그게 너무 분명한 거예요. 그게 저로서 증명이 되니까 이게 너무 놀라운 따름이죠. 저는 전에 그 미정이 자매인가? <laughs> 미정이 자매가 자기는 두 갈래 길에 있는 게 항상 뭐 힘들었다고 그랬나? 그거를 선택해야 되니까요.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있잖아요. 이미 정하여져 있는 이 운명인 거예요. 이 내려오지 못한 예수는요. 그리고 이미 정하여져 있는 길인 거예요. 그거를 제가 3년 전에 봤어요. <laughs> 그게 내 운명이었구나. 아, 나는 없었구나. 나라는 사람은 없고 그 안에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있는 운명이 바로 내 운명이었구나 하는 그 순간부터 그냥 모든 게 어려울 게 없더라고요. 되게 쉬워졌어요. 뭔가가 이게 힘이 스르륵 빠지면서 아, 그 내가 지고 있던 짐은 뭐지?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했던 게 이거네. 이거였구나. 아, 이게 맞네. 그러면서 그냥 너무 이게 있잖아요. 그냥 아멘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이게 너무 이상하잖아요. <laughs> 아, 이 길이, 이 정하여져 있는 그 길이, 아, 사람을 이렇게 안식하게 하는구나. <laughs> 진짜 안식하는 자리였던 거예요. 정말 없어요. 다른 게 없어요. 정말 그 예수가 나를 포함했듯이, 목사님을 포함했듯이, 그거밖에는, 그 운명밖에는 다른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 길에 저도 가는 것이고 언니 오빠들도 가는 것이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 운명 안에서 함께 가는 거더라고요. 그 목요일 날 미주 모임 하면서 그때 이제 들으셨던 분도 있을 거예요. 마태복음에 나오는 그거 품삯 얘기 있잖아요. 데나리온이라 그러나 <laughs> 아침부터 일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 뭐 저녁에 늦게 와가지고 일한 사람도 그 주인이 한 품삯을 주잖아요. 한 데나리온.
그 일 많이 한 사람은 억울하잖아요. <laughs> 한 데나리온. 그런데 그게 뭐 오전에 온 자나 나중에 온 자나 그게 한 품삯을 받는 거란 말이에요. 한 그 달란트를 받는 게 그게 아리까리했어요. 저는 되게 아, 이게 뭐지, 내가 지금 이 말하고 있는 거, 내가 본 그 운명을 말하긴 하고 있지만 내가 이렇게 늦게 와가지고 이 복을 받는 게 사실은 되게 미안하기도 하고 <laughs> 눈치가 보이기도 하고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초기에 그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 부산에 있는 그 함지순 언니가 그 말씀을 할 때 아, 너무 이게 맞는 거예요. 모두가 한 데나리온인 거예요. 그게 바로 내려오지 못한 예수였던 거예요. 목사님도 한 데나리온, 심지어 예수조차도 한 데나리온, <laughs> 저도 한 달란트 다, 언니도 오빠도 다 그거였던 거예요. 그 얼마나 이게 간단한 세계예요. 정말 쉽고 간단한 세계거든요. 아, 이게 돌고 돌아 이게 먼 길을 돌아왔구나. <laughs> 너무너무 정말 감사해요. 제가 말하는 이 감사는 일반 감사가 아니거든요. 아, 우리 세빈이가 이 정도 돼서 그나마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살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의 차원이 아니라 존재에 대한 감사예요. <laughs> 내가 이 사람으로 살고 있다는 이 존재적인 감사가 저는 이 안에서 매일 나옵니다. 이게 그냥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나라가 왔다 이렇게 외치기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있잖아요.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는 이 시간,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 나라 같아요. <laughs> 그게 하나님 나라 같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쉬운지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되게 쉬운 거예요. 너무 쉬운 세계였고, 아, 하나님이 열어놓은 세계가 이렇게 쉬웠지. 그래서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다 누구나 갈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 세계를 볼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너무, 그래서 제가 모르지만 성경에 있는 모든 말들이 제 말이구나, 제 말이구나. 그 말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게 그냥 나오는 <laughs> 말이 아니더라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놋뱀 얘기 있잖아요. 성경에서. 그게 이제 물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 밑에서 뱀한테 물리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근데 놋뱀을 보면 살리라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게 꼭 제가 제일 싫어하는 동물이 뱀이거든요. 사실 어릴 때 너무 촌에서 뱀을 <laughs> 너무 많이 봐가지고 뱀을 보면 너무 싫은 거예요. 근데 그 뱀 생각만 해도 꿈에도 잘 나타나고 막 이러는데 그런 상황 있잖아요. 그 뱀에 물릴 수 있는 상황이 살면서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 순간순간 많거든요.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그럴 거예요. 성경에 아마 그렇게 쓰여져 있는 거는 그거를 뜻하는 건가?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의 해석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살았고 살고 있고, 그런데도 이상하게 뭔가 풀리지 않고 뭔가가 이거 뭐지 싶은 순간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복음을 말하고 있다고 해서 그게 없어지는 거 아니거든요. 없어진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을 때 놋뱀을 보면 살리라, 그거 맞거든요. <laughs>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내가 있고 그 예수가 나예요. 이렇게 내가 선포하고 말하고 하는 그 순간이 전부인 거예요. 그래서 그 애들이, 젊은 애들이 이 순간살이라고도 표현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게 맞는 거예요. 모든 말이 다 여기서 맞아 떨어진다니까요. 그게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왜 이게 싫을까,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대구교회가 막 갈라지고 막 그러고 있을 때 제가 앞에 나가서 그러잖아요. <laughs> 목사님, 이게 왜 싫을까요? 이게 너무 좋은데. <laughs> 사람이 이렇게도 살 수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이게 정말 훨훨 날아갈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게 바뀐 건 하나도 없는데 다 알잖아요. 상황이 바뀐다, 뭐 문제가 해결됐다 이런 차원의 것이 아니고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까? 이제 너무 아이러니한 세계인 것 같아요. 여기는. 그건 그대로 있어요. 모든 환경이나 모든, 오히려 더 안 좋아지죠. 더 안 좋아지죠. 저는 지금 더 안 좋아졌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매일매일 세빈이를 데리고 한 30분 이상을 걸어야 되는데 어느 날 걷는 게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병원에 가서 조금 그런 진단도 받고 그랬는데 그런 거는 더 안 좋아지지 더 좋아질 리는 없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저는 더 자유로운 거예요. 그 세계 안에서, 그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서 너무 자유로운 거예요. 아, 정말 어제 막 잠을 못 잘 정도로 저한테 막 찾아오시더니 <laughs> 또 오늘 여기서 앉아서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모든 게 또 하얘지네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 얼굴 한 분 한 분들이 다 저라서 왜 목사님이 너도 사람 나도 사람이라고 했는지 그 말을 저도 그렇게 오그라드는 말 못하거든요. 그게 어떻게 잘못 들으면은 어떻게 네가 내고 내가 네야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 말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수 안에서 한 사람인데 <laughs> 어떻게 그 말이 안 나옵니까? 목사님은 어떻게 그거를 아셨을지 저는 너무 <laughs> 놀라워요. 다들 놀라시겠지만 저는 어떻게 목사님이 이 세계를 알았을까? 그리고 또 저는 어떻게 여기까지 이끌려와서 그런 목사님을 보고 아, 이 사람이 나였구나, 나구나. 전에부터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이 사람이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었구나. 목사님 여기서 살고 있었구나. 아, 그게 막 띵 하고 저한테 받쳐가지고 오는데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그냥 그 이후로 말은 못하지만 그냥 막 이게 지금 나오는 게 이게 생명의 말이기 때문에 이거를 적어 놓을 수도 없어요. 무지하게 적기도 했어요. 계속 저 안에 떠오르는 게 있어서 그래 이걸 나중에 말해야지. 이거 지금 내가 떠오르는 거 말해야지. 근데 그것도 아무 소용없더라고. <laughs> 정말 생명은 흐르고 있고 지나가고 그러니까 새 것만 있는 거예요. <laughs> 이게 왜 새 것이냐, 왜 새로우냐. 지금 방금 전에 제가 30초 전에 얘기한 것도 다 지나가는 거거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얘기하는 게 이게 생명인 거예요. 목사님 그거를 알고 그거를 얘기하신 거예요. 계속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게 머물 수가 없어요. 고여 있을 수도 없어요. 목사님의 말씀이 무지하게 많겠지만 그 말을 꺼내서 꺼내서 내가 인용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 현재적인 거기 때문에 진실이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이게 우리가 현실을 산다고 그러고 이 복음으로 실제를 산다고 하잖아요. 이건 너무나 맞는 말이에요. 내가 지금 사니까 그런 거예요. 이게 목사님은 예전부터 예수를 쫓아왔고 예수를 찾았고 그랬다고 하지만 그때 하신 모든 생명의 말들은 그때 그때 필요한 말씀이었고 <laughs> 지금 제가 하는 말은 지금 저에게 있는 말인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는 야, 어떻게 이런 복을 다 받았지 제가. 그 미정이 자매가 그 두 갈래 길을 얘기할 때 제가 이제 순방에서는 <laughs> 얘기했는데 제가 목사님을 30 몇 년 만에 만나러 가기 전에 언니가 이제 가봐라 하기 전에 제가 꿈을 꿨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늙어져 있는 목사님을 모르잖아요. 못 봤잖아요. 근데 제가 꿈에 자전거를 끌고 가는데 제 뒤에 어떤 노인분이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제 뒤를. 저 생각에는 목사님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보라고 했으니까 제가 가기 전에 그 꿈이 껴졌으니까. 그래서 가고 있었죠. 저는 끌고 목사님은 뒤에서 따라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가다 보니까 갈래가 두 갈래 길이 딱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렇게 돌아보면서 어디로 가야 돼요? 제가 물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쪽 길이 있고 이쪽 길이 있는데 어디로 가야 돼요? 그랬더니 네가 가는 길이, 네가 가고자 하는 그 길이 곧 내 길이다. 나는 너 뒤를 따라갈 테니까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가라 이러더라고요. 제가 그 꿈을 꾸고 목사님 뵈러 갔거든요. 이게 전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그 길이라는 거기 바위에 거기 새겨진 그 길을 보면은 밑에 영어로 I'm the way라고 돼 있잖아요. 이 길이 내 길인 거예요. 저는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아, 나는 나의 길을 가는 거구나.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의 그 운명 있잖아요. 이미 정해져 있는 그 운명의 길을 내가 가는 거였더라고요. 그거는 인식의 차이인 것 같아요. 진짜 내가 그거를 인식하느냐, 내가 그 안에서 발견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서 내가 발견되고 모두가 발견되고, 그러면 목사님 말씀하신 만유가 여기 있다는 말이 그게 아멘이 돼요. 그냥 저절로. 그 특별한 목적으로 지어진 피조물이다. 그러면서 모든 인류다, 만유다 그러잖아요, 목사님이. 그게 맞는 거란 말이에요. 모든 만유는 그 안에 있었던 거예요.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아, 이게 너무 신기하고 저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맨날 이금희가 감사라고 얘기하고 이건 기적이라고 얘기하고 막 그러는데 전 더 합니다. <laughs> 그래도 몇십 년 교회에 있었던 이금희고 저는 그냥 아무 대가 없이 왔잖아요. 와서 준 걸 받은 거예요. 그 한 달란트를, 데나리온을 받았잖아요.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지금 교회에 들어온다 해도 그 목사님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 지금 들어온다 해도 그 한 달란트는 누구에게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려오지 못한 예수라는 거예요. 그 예수 안에서 내가 내 자신이 아, 이게 나구나 이렇게 하고 발견되기만 하면 거기에서 시작되는 그 한 달란트는 정말 어마어마한 겁니다. <laughs> 엄청난 게 이렇게 열려져 있고, 사실 저를 말하라면, 나를 말하라면 할 말이 아무것도 없어요. 구질구질한 얘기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 예수 안에서 있는 나를 얘기하면 너무 할 말이 많아요. 무궁무진하고 왜 성경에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자랑하려거든 주 안에서 자랑하라, 이 말도 알겠어요. <laughs> 그 말도 알겠는 거예요. 이게 세상에서는 내 자랑하면은 뭐 진짜 상처받는 사람도 있고 질투하는 사람도 있고 얼마나 그렇습니까? 근데 이 예수 안에서 주 안에서 하는 자랑은 전혀 그럴 일이 없는 거예요. 존재만 있으니까 <laughs> 존재만 있으니까 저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 열어놓으신 이 길은, 이 운명은 정말 밭에 묻힌 보화다. <laughs> 정말 밭에 묻힌 보화예요. 우리가 모르고 그냥 막 밟고 지나가고 막 그러잖아요. 흙으로 덮어놓고 막. 근데 이거를, 그게 내 자신이었던 거예요. <laughs> 내 자신, 예수 안에 있는 나. 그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건 그 어떤 보석보다 다이아몬드보다 더 값지고, 야, 이건 정말 모든 게 다 이해가 돼요. 모든 게 다 해석이 되고, 왜 목사님이 민철이는 완전하다고 했는지, 민철이는 온전하다고 했는지 이제 너무 알겠는 거예요. 너무너무 알겠는 거예요. 그 어떤 누구도 이 자리에서는 온전하지 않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태어났고 그 안에 있고, 제가 그래도 그나마 그 마지막에 청소라는 걸 들어가서 목사님을 <laughs> 뵙게 된 게, 보게 된 게 너무너무 저는 감사했어요. 그게 제 선택이었거든요. 제 선택이었어요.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목사님께. 저를 알게 해주신 거에 대한 감사가 너무너무 컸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들어갔잖아요. 들어갔는데 너무 내 자신인 거예요. 갈 때마다, 갈 때 올 때 그리고 있는 목사님이 너무 내 자신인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하고 말을 많이 섞지는 못했지만, 목사님 제가 너무 큰 복을 받았어요 하고 목사님께 감사하다는 말도 드릴 수 있었고, 정말 이렇게 지나가는 말로 저한테 툭툭 하시는 말씀이 이게 정말 내가 어떻게 이 한 분을 만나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가. 물론 하나님이 저를 여기까지 이끄셨겠지만 정말 놓지 않고 <laughs> 정말 저를 한순간도 놓지 않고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laughs> 저를 이런 얘기 하게 될 줄을 몰랐어요. 진짜. <laughs> 우리 할아버지 맨날 우리 큰언니 인사하면 옛날에 예수쟁이라고 형부 그랬던 기억밖에 없거든요. 근데 야, 어떻게 이런 비밀이 있었고 제가 어떻게 이 비밀을 알게 됐고 이 보화를 캐게 됐는지 그건 알 수 없지만 이건 너무너무 감사한 길이고 정말 끝도 없이 막 하고 싶어요. 이 말을 끝도 없이 하고 싶고. 아까 세빈이랑 차 타고 오는데 세빈이 그 노래 하더라고. 갑자기 생각이 나는지. 모든 것이 은혜 그 노래 하더라고. 하나로에서 처음에 갔을 때 그 노래 막 배우니까 노래에 대한 습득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세빈이가. 그래서 그 노래를 하는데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 모든 것이 은혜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이 길로 들어올 수 있었겠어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꿈에 나타나준 목사님도 <laughs> 너무 감사하고 이 길이 너의 길이다. 내가 가는 길로 가면 된다. 목사님 그러셨잖아요. 네가 가는 길로 가면 돼. 얼마나 쉽고 단순합니까? 이거를 모르니까 자꾸 돌고 돌고 헤매고 헤매는 거지. 이렇게 쉬운 세계를 열어놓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근데 더 하고 싶은데 <laughs> 아무튼 주님을 너무너무 찬양하고 언제라도 제가 오늘 좀 긴장을 해서 좀 <laughs> 약을 먹고 오긴 했는데 언제라도 이 말 안에서는 말씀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건 말씀이라고 하기에도 너무 적고 이게 선포하고 하기에도 너무 이게 엄청난 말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하나님이 주신 <laughs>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정말 이건 모르는 길을 가는 거거든요. 모르는 길을 가는데 왜 이렇게 좋습니까? <laughs> 좋아요. 진짜 사람이 모르는 길을 가면 불안하잖아요. 보통 그게 인지상정 아닌가요? 근데 이게 모르는 길을 가는데 너무 사람이 좋은 거예요. 아, 이런 길이었구나. 이게 모르고 가는 길이 이렇게 나를 살게 하는지 몰랐어요. <laughs> 아, 이 모르는 길을 가는데 나는 모릅니다. 나는 모릅니다. 단지 내가 나라는 사람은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거기서 발견될 뿐이에요. 그거밖에 없어요. 이 말만 하는 거거든요, 사실. 그 나머지 말들은 그냥 제가 들으면서도 아멘 하면서도 아멘 그럴 뿐이지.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이 말이거든요. 정말 이게 전부고 너무 이 말을 하고 산다는 게 <laughs> 너무 감사하고, 아, 정말 저는 늘 교회에서 세비 때문에 뒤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도 한마디도 놓치기 싫을 때가 있어요. 이 말을. 이게 그만큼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사람은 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똑같은 말이라고. 근데 이게 똑같지 않아요. <laughs> 왜 똑같지 않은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똑같지 않아요. 이게 제 안에서 나오는 것도 제 앞에서 그 간증을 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도 저는 늘 새롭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모든 힘을 다 뺀 이 자리, 나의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가벼운 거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이 사람을 제 자신으로 발견되어져서 이렇게 살고 있는 지금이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그만할게요. <laughs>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